I'm feeling kinda high. I'm feeling kinda high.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즘 장이 참 어렵고 힘들죠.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기법 중 하나인 손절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강의를 들으시는 거의 90% 이상의 분들이 대부분이 손절이 잘 안 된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90% 이상입니다. 주식은 말이죠. 손절만 잘해도 일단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저는 손절을 잘하는 편이라고 생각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니, 뭐든 포기가 엄청나게 빨라요. 회사도 아니다 싶으면 빨리 그만두고, 연애도 아니다 싶으면 금방 포기하고, 인생 자체가 그냥 아니다 싶으면 그냥 빨리 그만둬요. 그래서 공기업도 한 5년간 일하다가 그만두고 나왔죠. <laughs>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손실이 큰 종목을 하나가 있으면 그걸 계속 물타기해서 빠져나올 게 아니라 그 한 종목을 그냥 버리고 주도주를 다시 잡으면 됩니다. 왜냐면은 손실이 큰 종목을 계속 물타기 하다 보면은 그 한 종목으로 주식 인생이 모두 끝날 수가 있어요. 그런 종목들이 너무 많아요. 에이 설마 에이 설마가 아니라 일단 차트 하나만 잠깐 보고 말할까요? 포스코만 해도 지금 24만원인데 어때요? 이거 옛날에. 여러분 이거 옛날에 얼마짜리인지 주식 처음 하신 분들은 잘 모르고 제가 맨날 이거 설명드렸죠? 이거 2007년도 리먼 사태 터지기 전까지만 해도 70만원짜리였어요. 70만원짜리. 근데 지금 20만원이면은 반토막 이상이 난 거예요. 3분의 1이에요. 3분의 1. 그러니까 주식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기서 아무리 물을 타도 원금에서 물을 타면 탈수록 지옥의 늪으로 가라앉는 겁니다. 여러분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다 싶으면 바로 끊어주지 않으면 여러분 그쪽에서 주식 인생이 끝날 수가 있어요. 지수가 안 좋아지고 장이 안 좋아지면 구독자가 늘어난다는 건 참 슬픈 일입니다. 이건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지수가 좋고 이제 그냥 평소 때는 내가 좀 주식을 하는구나, 돈을 벌어서 이제 수입이 나니까 이런 거 볼 필요 없어 하고 있다가 이제 손실이 발생하거나 아니면은 물리기 시작하면은 그때 가서 이제 주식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려고 한다는 그런 이야기죠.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안타깝습니다. 자, 여러분 대장주가 죽으면은 그 섹터는 완전히 다 죽어버려요. 이거 한미약품은 이렇죠. JW 중외제약은 완전 죽었어요. 거의 반토막 났어. 중외제약은 10만원 찍었는데 이게 뭐예요? 찍자마자 척 빠져가지고 벌써 고점에서 40% 이상 빠졌습니다. 반등도 안 나와요. 계속 빠져요. 계속. 이런 게 진짜 진짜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안 되는 게 개인은 공매도를 칠 수 없고 외인 기관은 공매도를 칠 수 있다. 이런 나라 진짜 없습니다. 진짜. 세계 어딜 가도. 이게 말이 안 되는 제도예요. 말이 안 되는 제도. 거기다 내부자 거래까지 하고 그러니까. 작년에도 있었어요. 잠시만요. 작년에 제가 매매했던 거 보실게요.
작년에도 봐봐요. 저 한미약품 그것 때문에 급락 나와가지고 동화제약품이랑 뭐 동성제약 제약주 가지고 있던 거 이거 이러고 마이너스 10% 그냥 때려 맞았어요. 이때는 제가 직장인에서 대응을 못했습니다. 이렇게 잘, 그 위에는 잘 먹었었어요. 이렇게 잘 먹었는데 이게 한미약품 나쁜 놈들이 작년에도 그랬는데 일단은 직원이 내부자 거래를 통해 가지고 기관이나 어디 다른 데다가 뭐 그 정보를 준 것도 있고 1조 원 계약이나 뭐 그런 거 작년에 한다고 했을 때 미리 선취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그때 기관 외인들한테 찌라시를 뿌려가지고 기관 외인들이 뭐 다 먹고 그리고 먹튀하고 뉴스에도 나왔습니다. 먹튀했다고. 그래서 작년에도 뭐 벌금을 했는데 벌금이 여러분 고작 2억이에요. 2억이고 2억 갖다 솜방망이 처벌 아니에요. 기관 외인 이런 거 걸리면은 얘네는 수천억을 지금 다 챙겼는데 여기서 실상 우리도 하죠. 이거 우리도 하고 싶죠. 이런 데서 고점에서 제약주는 전부 다 공매도요. 공매도. 우리들은 꼭대기에서 공매도 한번 쳐보자고요. 근데 이 공매도를 못 치게 하니까 개미는 죽고. 여러분 이런 거 투매 때는 무조건 같이 던져야 돼요. 절대 절대 첫 투매는 무조건 같이 동참해야 돼요, 여러분. 이거 여기서 안 던졌으면 계속 빠지잖아요. 아, 참 답답합니다. 우리 증시가 정말 도박판이라고 불리고 뭐 주식이 아예 도박판이라고 불리는 거는 이런 것 때문이에요. 다 내부자 거래를 하고 거기다가 한미약품 썩을 놈들은 호재를 띄워놓고 갭 상승을 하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악재 공시를 같이 해버리면서 먹고 튀는 거, 자기네들 이익은 다 챙긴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서 미리 악재를 알고 있었으면서 늑장 공시를 하고. 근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란 거죠. 저번에도 1조 원 수출을 했다 해놓고서 그 다음에 뭐 분기 실적 안 좋은 거 발표하고 똑같은 패턴을 똑같이 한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우리가 홍진호도 아니고 지금 이연봉 당했어요. 이연봉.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손절은 꼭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가슴이 아파도 놓아줘야 됩니다. 비유를 제가 하나 들자면은 손절은 군대에서 여자친구랑 헤어진 거랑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군대에서 여자친구랑 헤어지면 정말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국방의 의무를 다하러 군대에 갔고, 그리고 그걸 참을 수 없어서 여자 쪽에서 헤어지자고 해서 뭐 헤어지는 거는 정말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뭐 타령해서 뛰어나갈 수도 없고, 그래도 눈물을 머금고 헤어져도 어차피 그 여자는 나와 인연이 아니었던 거예요. 어차피 인연을 못 기다려주면은 결혼까지 성공도 못하고 언젠간 다시 싸우고 뭐 그래서 헤어졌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정신적으로 좋습니다. 자, 그리고 대신 더 예쁘고 더 착한 여자친구 만들어서 더 잘 먹고 더 잘 살면은 뭐 되는 거죠. 뭐 이것처럼 이 종목이 정말 나한테 큰 손실을 주고 나랑 정말 오래 가지고 오래 장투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오래 가지고 있었는데 수익권이었는데 이게 갑자기 손실로 바뀌고 그래서 손절하기 정말 아쉬웠는데 어쩔 수 없는 겁니다. 한미약품처럼 이렇게 악재가 터지거나 그러면 손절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정말 아쉽지만 손절하고 더 좋은 여자, 아니 더 좋은 종목 잡아서 복구시키면 되는. 아까 보세요. 이거 손실 이렇게 봤잖아요. 이렇게 손실 보고도 다 복구했어요. 다른 데 들어가서 대림비엔코나 이런 데 가서 30% 먹고 코맥스 가서 20% 먹고 해서 다른 주도주로 갈아타서 그 제약주가 죽고 건자재가 가서 건자재에서 2배 이상 더 먹고 저는 나왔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더 얘기를 하겠지만 아무튼 일단 계좌를 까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짜잔! 네, 수익금 200%를 목전에 앞두고 저는 무너졌습니다. 250만원으로 매매를 해서 수익금 200%를 단 하루 앞두고 제가 욕심을 부렸죠. 이렇게 때려 맞았습니다. 한미약품 때문에. 자, 일단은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그동안 이 유튜브 강의를 하고 매매일지를 올리면서 너무 보여주기식 매매를 한 것 같습니다. 정말 반성을 합니다. 지난번에도 마찬가지였죠. 지난번에도 수익금 100%를 앞에 두고 무리하게 실수해서 때려 맞고, 그 다음에 다시 복구를 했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잘 나가다가 이번엔 수익금 200%를 찍을 수 있어요. 9월 30일 날. 9월 30일 날 매매가 없었는데 그 200%를 찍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익금이 무려 한 종목에서 수익금이 무려 95만원이나 돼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5만원만 더 있으면은 100이고 당일 100을 찍을 수가 있고, 남의 일지에서 스윙해서 약간 돈 잘 번 사람 거를 약간 봤기 때문에 그 욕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100을 달성하면서 9월 30일 날까지 두 달 만에 수익금 200%를 돌파하는 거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250만원을 매매해서 500만원 수익을 얻는 거를 여러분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상하게 마음속에 그런 심리가 되게 강했습니다. 그래서 95만원이었던 수익금을 익절을 안 했는데 그 다음날 어떻게 됐죠? 그 다음날은 제 블로그 일기를 한번 읽어보세요. 급락이 나오면 여러분 스탑 로스가 작동을 안 합니다. 왜냐면 그 매도가를 순식간에 깨버리고 가기 때문에 체결이고 뭐 그거 걸기도 전에 작동을 안 해요. 아무리 뭐 위에다가 뭐 작동하기 걸어놓게 해도 안 됩니다. 근데 이거는 한미약품, 이런 쓰레기 같은 한미약품도 있는데 이건 전반적으로 제 탓입니다. 세상에 누가 하루하루 매매하는 걸 손실을 보든 수익을 보든 다 오픈하고 동영상까지 찍어서 다 보여줍니까? 거기다 실제 매매까지 하는 걸 보여줍니까? 이건 뭐랄까, 제가 그전에도 말했듯이 그 사람들의 편견을 깨주고 싶었댔잖아요. 예를 들면 여러분 뭐 로또 1등에 당첨되면 뭐 불행해진다, 그 사람 결국 뭐 가정 파탄이 난다, 뭐 이런 얘기만 듣고 안 좋은 소식만 듣잖아요. 직접 본 적도 없는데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주식 투자대회도 뭐 1등 하면은 수익률 1000% 찍는 사람도 있는데 그 사람들은 결국 나중에 가서 망했다, 뭐 이런 유언비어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투자대회에서 공개되는 정보는 아이디밖에 없는데 신상정보 아무도 없는데 여러분 만난 적도 없는데 그래서 뭐 그 사람은 망했더라, 자살했더라. 그럼 뭐 유언비어 헛소리가 많아요. 1000% 수익률 찍는 사람이 그 자리까지 올라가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렸는데 마인드 컨트롤도 확실히 돼 있고 엄청난 노력이 있어야지 그 자리에 올라가는데 그렇게 쉽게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망하거나 그렇게 되기가 더 힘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부자가 되는 거를 오히려 망하는 지름길이라 생각하고 현실을 부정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오히려 망하길 바라고 있어요, 주식하는 사람들. 그런 편견처럼 제가 전업도 맨날 뭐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차트만 보고 뭐 인간적인 생활 못한다던가 뭐 금방 뭐 실패한다던가 뭐 그런 편견을 좀 깨주고 싶어서 내가 뭐 일본 가서 주말마다 잘 지내고 있는 것도 영상도 찍어서 올리고 각종 테마주라던가 급등주만 들어가가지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금방 망한다는데 급등주 안 하고도 한 달에 100% 그냥 이상 찍는 것도 보여주고 뭐 그런 거를 보여주고 싶었던 심리가 너무 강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 동영상 이런 거 강좌 같은 걸 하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됐죠? 6월달에 매매 안 한다면서 이렇게 막 100을 찍고 막 찍고 그랬잖아요. 이게 정말 문제 있는 겁니다. 세상에 이 앞에 것도 100 찍은 거 있는데, 아, 이건 정말 보여주기식 매매를 한 겁니다. 6월달에 무슨, 그러니까 한 수익률이 한 80만원만 돼도 일부러 100만원 찍고 싶어가지고 20만원 한치 매매를 더 하고 그랬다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됐어요? 그 다음에 막 6월달 영상 보면 제가 막 기침하고 몸이 안 좋아가지고 기침하면서 거의 정말 폐인처럼 살았습니다. 돈 많이 버는 것보다 이제 수익으로 하고, 그리고 장이 이제 지수 고점에 했으니까 이제 8월 달부터는 250만 원만 매매를 하겠다 하고 이제 매매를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체력이 좋아지고 괜찮아졌는데 너무 보여주기식 매매를 한 것 같습니다. 정말 반성을 합니다.